안녕하세요, 훈토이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하이클래스팩 GX 울트라 샤이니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대박 카드 나오길 바랍니다. 갑니다. 우파, 마그마그, 오케이징, 레어코일, 번개에너지, 글라디오, 포커북스, 울트라 스페이스, 악시킹, 낚시꾼 슈퍼 레어! 오, 첫 팩에 슈퍼 레어 카드를 뽑아냅니다. 낚시하는 할아버지 미끼가 몬스터볼입니다. 낚싯대를 지금 던지고 있죠. 비닐에 바로 씌우고요. top loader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낚시꾼, 깜깜이, 아라리, 딥상어동, 페베놈, 물에너지, 상행엔 하행, 눈소랑, 마기아나, 페로코체, 레시라무, 이브이, 영치코, 랄토스, 탕고리, 풀에너지, 페어리참, 울트라비스트, 마그카르고, 스핀 로토무, 히드런, 제르네아스, 알로라 식스테일, 조로아, 알로라 닥트리오, 유닛에너지, 격투에너지, 칼라마네로 대왕 오징어, 종이신도, 파비코리, 메시붕, 나몰빼미 이로치 나몰빼미입니다. 색이 다른 이로치 나몰빼미입니다. 원래 나몰빼미의 색깔은 요색입니다. 살색이죠. 녹색을 띠고 있는 나몰빼미 이로치 카드 떴네요. 이상해씨, 부었고 한바이트, 코스모그, 악에너지, 냉장고 로터무, 아세로라, 카운터 캐쳐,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하랑우탄, 개구마르, 엔티골, 킬리아, 리오르, 강철에너지, 세탁기 로터무네요. 필드블로, 리수아르, 알로라 나인테일, 비스트 에너지, 프리즘 스타레어입니다. 모노두, 파치리스, 베베놈, 코일, 페어리 에너지, 따라큐, 히트 로터무, 이스케이프 버드, 알로라 나인테일, 후파, 개구마르, 엔티골, 킬리아, 리오르, 강철에너지, 커트 로터무, 제초기, 흉내내기 아가씨, 그래스 메모리, 철화구야, 개골레인자 지엑스. 지엑스 카드가 드디어 떴네요. 첫 번째 지엑스 카드 개골린자입니다. 꼬시레, 노고치, 알로라 디그다, 딥상어동, 초에너지, 꼬지모, 로터무, 라주르네, 전수목, 루카리오, 파비코, 눈쓰개, 한바이트, 오케이징, 번개에너지, 세비퍼, 퍼프니라, 카운터에너지, 번치코, 삼삼드레, 이상의 C, 아차모, 탕구리, 유닛에너지, 물에너지, 루수아르, 청관산, 한카리아스, 차곡차곡 지엑스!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서 첨성대를 만들었네요. 차곡차곡 지엑스입니다. 이로치 암멍이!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암멍이가 파란색입니다. 색이 다른 Pokemon 암멍이.
아라리, 우파, 한바이트, 오케이지, 번개에너지, 로토무, 에너지 뽑기, 르마탱, 파비코리, 파비코리 지엑스 이로치 카드 떴습니다. Super rare 이로치 지엑스 카드, 파비코리 지엑스, 색이 다른 파비코리입니다. 자, 파비코리 파란색인데 요거는 누런색입니다. 색이 다른 파비코리 이로치 지엑스 카드 super rare 카드 떴습니다. 비닐에 넣고요. Top loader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에 넣으면은 간지가 납니다. 자, 파비코리 지엑스 역시 케이스 넣으니까 멋집니다. 마그마그, 퍼프니, 코스모음, 랄토스, 불에너지, 스핀 로토무, 워터 메모리, 세탁기, 다크라이, 디안시, 이브이, 아라리, 암멍이, 자석, 풀에너지, 에너지 리사이클, 르마탱, 이상의 꽃, 황혼의 갈기, 마나피. 마지막 팩입니다. 깜깜이, 알로라 식스테일, 코스모그, 리오르, 페어리 에너지, 종이신도, 전진, 알로라 나시, 마샤도, 제크로무. 한 박스 더 준비했습니다. 훈토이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로치 Pokemon과 함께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께 하이클래스팩 울트라 샤이니 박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